이 비싼 새조개를?
와, 살 봐, 살 봐. 어머, 맛있겠다. 어우, 쫄깃쫄깃해.
오늘은 새조개 먹는 날. 조개 중에 조개, 쫄깃 탱탱함의 주인공. 나는 백 퍼센트 자연산 새조개. 나는 진짜 손질 다 된 뽀얀 새조개.
우와, 쫄깃쫄깃 오동통통 무쳐 먹어도 맛있고 찌개에 샤브샤브에 칼국수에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는 새조개. 그 비싼 새조개 무려 열 팩에 열 팩 더? 어머, 가격 이게 무슨 일이래요?
한 팩씩 바로바로 요리. 새조개에 갖은 양념 통깨 촤 참기름 쪼르륵. 와, 군침 나오는 새조개 무침. 칼국수에 새조개 뽀얀 국물이 우러나 육수도 끝내주고 쫄깃함도 대박! 깨끗하고 깔끔한 소포장. 한 팩씩 바로바로 요리 오케이. 많아도 진짜 많다. 제대로 듬뿍 쏩니다. 오늘은 새조개 푸짐하게 먹는 날. 새조개 가격이 미쳤다. 제철이라 자연산 가격 급등기인데도 백 퍼센트 자연산 손질 새조개인데도 무려 열 팩 약 백칠십 마리를 더 기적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잠깐 딱 만 원만 더하면 열 팩에 열 팩 더 약 삼백사십 마리. 놓치면 후회 마급. 빨리 주문하세요. 진짜 먹고 먹고 또 먹어도 남는 푸짐한 새조개 파티 지금 시작하세요.